자, 비티입니다. 이거는 수능, 수능 특강 영어 테스트 일 회 육 번 문제예요. 저번 시간 테스트 일 회 사 번 문제였죠. 오 번 문제는 뭐 선택지가 우리말로 돼 있어서 좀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육 번을 하기로 했어요. 자, 보면 Today, children, 어떤 아이들? In early childhood education center. 이 education center, 무슨 교육센터? Early childhood니까 어린 시절, 그것도 초기 어린 시절이니까 뭐 유아 시절, 즉 유아 조그마한 꼬맹이들 하는 공부하는 그런 유아 education center, 교육센터에 있는 children 아이들은 이 문장이 주어는 당연히 children 이게 주어겠죠. 그 아이들이 해서 주어가 복수니까 have 복수 동사 써서 그런 아이들이 have access to, have access to 어디 어디 하면 뭐뭐에 대한 어떤 이용을, 이용 또는 어떤 접근을 가지고 있다니까 뭐를 사용할 수 있다는 표현이에요. 그 아이들이 have access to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뭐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라는 접속사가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양보의 접속사잖아. 뭐에도 불구하고 the children are often restricted. Restrict가 동사로 제한하다는 소리죠. 제한하다. 수동태로 아이들이 종종 are restricted, 제한이 됨에도 불구하고 어디서? In the use of such game, 그런 게임의 어떤 사용에 있어서 아이들이 종종 are restricted, 제한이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유아 교육센터에 있는 아이들이 결국 어떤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야. Naturally, 자연스럽게, 당연히 it is oldest children in early childhood education center. 이렇게 적혀 있으면 이거 it's that 강조 구문이죠. It's that 강조 구문. 강조하려고 하는 말이 이렇게 어떤 사람 주어를 강조하면 that, it's that 차이, it's that 그 that 대신에 who, 주격관대 who를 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it's that 강조 구문, it's that 강조 구문. It's that 강조 구문에서 왜 강조하려고 하는 거를 it's that 사이에 집어넣는 거. 그러니까 동사를 제외하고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나 뭐 부사구나 이런 것들 강조를 다 해줄 수 있죠. 그래서 강조하려고 하는 걸 집어넣고 중간에 it's that 사이에 집어넣고 나머지를 that 뒤에 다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해석도 뭐뭐 하는 거는 뭐다 이렇게 해석하죠. 여기도 tend to play such games most. 그런 게임을 가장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tend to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들을 가장 많이 하는, tend to play the most. 그런 게임들을 가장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아이들은 결국은 그런 유아교육센터에 가장 나이 든 아이들이라는 거죠. The most oldest children. 제일 나이 든 애들이 그래도 그런 게임들을 제일 많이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These games. 그리고 이런 게임들이 종종 되게 심플하고 그러면서도 may well include 뭐를 포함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Some aspect of learning. Aspect가 무슨 무슨 측면 이런 소리죠. 무슨 측면? 어떤 학습의 몇 가지 측면들을 포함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되게 단순하고 하면서도 뭔가 게임을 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배우는 측면들이 몇 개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Children growing up today. 이건 이제 현재 분사로 여기 지금 동사가 있으니까 현재 분사로 오늘날 growing up 하고 있는 아이들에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 중간에 당연히 주격관대는 비동사 생략됐겠죠. 문장의 주어는 children, 이게 주어야, 그렇죠. 그래서 지금 S 없는 복수동사 써놨잖아. 그래서 오늘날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은 meet, 뭐를 만나? 디지털 테크놀로지, 디지털 과학기술을 일찍 만난다는 소리요. 뭐 처음부터 아주 쪼매날 때부터 폰 만지고 뭐하고 어떤 디지털 과학기술을 일찍 만나죠. 그러면서 it becomes a natural, 그것, 즉 디지털 과학기술이, 이게 디지털 과학기술 얘기하는 거지. 그게 뭐라고? 자연스러운 부분이 된다. 뭐 그 아이들의 개인적인 프로모션에, 프로모션이 왜 승진 또는 뭐 어떤 판촉행사, 뭐 홍보 뭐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게 아이들의 어떤 발달 정도가 되겠죠. 아이들의 프로모션에, 아이들의 성장에, 아이들의 어떤 발달에 어떤 natural part, 자연스러운 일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과학기술이. 그러다 보니까 종종, 그리고 또 종종 프로그램이 is peppered with songs and music. 밑에 뭐 pepper A with B에서 A를 B로 뭐 가득 넣다, 뭐 채우다 이런 소리인데 이제 수동태로 그런 프로그램이 is peppered with songs and music. 노래랑 음악으로 가득 차 있다. 즉 그렇게 어떤 아이들이, 조그마한 유아들이 하는 그런 어떤 컴퓨터 게임 프로그램이 노래랑 음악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서 그게 또 뭐 a form of, 그래서 그런 게 뭐가 된다고? A form of 일종의 어떤 이 entertainment, 오락의 어떤 폼, 형태가 된다는 거죠. 노래랑 음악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조그마한 꼬맹이들도 보고 즐거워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hence, 그래서 무슨 단어? edutainment라는 단어가 생겼다는 거. 뭐 하는 어떤 단어인데, which 주격관대 써서 which is sometimes used for this. 즉 이것, 이런 어떤 프로그램, 노래나 음악이 많이 들어있어서 애들이 좋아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 이런 것들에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is used, 사용되어지는 edutainment라는 단어가 생겨났다는 거죠. 뭐 education하고 entertainment를 합쳐놓은 거겠죠. Such computer game, 그런 컴퓨터 게임들이 에서 이 문장이 주어는 games 복수명사가 주어죠. 그런 컴퓨터 게임들이 뭐 하는 걸 도와줘? Fine motor skill. Motor skill 이런 게 보통 이 운동 기술이 운동 기술. 근데 그것도 fine이 들어가서 뭔가 이렇게 미세한, 미묘한, 아주 미세한 운동 기술. 뭘 사용하는, using 현재분사로도 fingertip, 손가락 끝을 사용하는, 손가락 끝부분, 왜 컴퓨터 게임이고 이렇게 하니까 왜 키보드를 치고 또 마우스도 클릭하고 이래야 되니까 컴퓨터의 어떤 손가락의 끝부분을 사용하는 미세 운동 기술들을 발달시켜 준다는 거. 결국 어떤 우리의 어떤 운동 능력 중에서 미세 운동 능력을 이런 컴퓨터 게임들이 발달시켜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뭐 한다고? 주어는 똑같이 이렇게 such computer games 삼 인칭 복수명사가 주어니까 이게 help 첫 번째 동사, and 뒤에도 여기 두 번째 동사도 이렇게 주어가 삼 인칭 복수니까 복수동사가 여기 s 붙어서 requires 하면 틀렸겠죠. 그리고 또 그런 어떤 컴퓨터 게임들이 뭐를 요구한다고? require 요구하는 소리죠. 컴퓨, cognitive skill, cognitive가 인지적인 이런 소리, 인지적 기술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라는 표현인 거 알죠? 부사용법의 뭐 목적어가 같죠. 뭐뭐 하기 위해, 뭐 하기 위해서. Find a solution, 어떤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어, 뭐에? 뭐에 대한 해결책, to 전치사 써서 a challenge or task in relation to menu. In relation to 뭐뭐랑 관련해서 라는 소리죠. 뭐랑 관련해서 그 컴퓨터 게임의 그 메뉴랑, 컴퓨터 게임 보면 어떤 게임 하려고는 메뉴, 메뉴가 뜨잖아요. 그런 메뉴에서 어떤 난제, 어려운 도전거리나 아니면 task, 어떤 과제를, 과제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아이들로 하여금 어떤 cognitive skill, 인지적인 기술도 좀 요구한다는 거. 뭐 게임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어떤 메뉴 떠서 어느 걸 선택하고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메뉴랑 관련해서 뭔가 이렇게 challenge, 어려운 어떤 도전거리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어떤 task, 과제, 그런 것들에 대한 솔루션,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cognitive skill, 어떤 인지적 기술도 요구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따라서 accordingly, 따라서 accordingly, 따라서 이런 이런 것들을 컴퓨터 게임이 뭐 우리 아이들의 그런 어떤 미세 운동 기술도 발달시켜주고 또 그것도 메뉴랑 관련된 어떤 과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어떤 인지적인 기술도 요구한다. 그래서 따라서 this means 이런 앞에 얘기했던 이런 내용들이 결국 뭘 의미한다는가? that 접속사야. 아이가 needs to know and learn. 알 필요가 있거나 배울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를? 코드를. 그 어떤 일종의 뭐 그 게임에 들어있는 어떤 암호나 코드 이런 것들을 알 필요나 또는 배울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 아까 뭐 하기 위해서라고 나왔죠. In order to be able to 뭐를 할 수 있기 위해서 make 목적어 목적보어로 이렇게 work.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와서 이 work가 보통 일하다 뭐 공부해야 되는 거 말고도 뭔가 작동하다 또는 뭐 효과가 있다 이런 뜻으로 쓰잖아. 그래서 그 게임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 함으로써 by the ing 동명사 와서 by choosing from the menu. 메뉴에서 어떤 선택을 함으로써 그 게임이 work, 작동하도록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가 어떤 코드를 know, 알거나 배울 필요가 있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단순한 어떤 게임처럼 보여도 애들이 뭔가 이렇게 그런 게임을 통해서 뭔가 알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학습적인 측면들도 있다고 얘기하는 거겠죠. 그럼 이 글의 지금 주제는 뭘까? 일 번, the importance, 뭐의 중요성? Self-directed problem solving. 문제 해결, problem solving. 어디에 있어서? In creative education. 이거 뭐 창의성, 창의력 교육 좀 되겠죠. 어떤 creative가 창의력, 창의성, 창의력 교육에 있어서 self-directed problem solving. self-directed라는 게 이게 자기 주도적인이라는 소리예요. 자기 주도적인. 왜 direct가 어떻게 지시하다, 어디 향하게 하다 이런 뜻도 있잖아. 그러니까 스스로가 지시하는, 즉 다시 말해서 자기 지도적, 자기 주도적인 self-directed.
자기주도적인 문제의 어떤 해결성의 중요성, 어떤 창의성 교육에 있어서 자기주도적 문제 해결의 중요성, 말이 어렵지만 이건 아닌 것 같죠. Reasons, 무슨 이유? 관계부사 why 생략해서 children should not be exposed. 아이들이 exposure 노출시키다 하는 소리인데 수동태로 아이들이 노출되면 안 되는 이유, 어디에 노출되면 안 되는 이유, to 전치사 써서 컴퓨터 게임에 아이들이 너무 일찍 노출되면 안 되는 이유, 즉 아이들이 너무 일찍 컴퓨터 게임을 하게 하면 안 되는 이유, 이런 거 아니고 danger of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의 위험, 많은 distracting 현재분사 앞에 있는 games 꾸며서 컴퓨터 games 꾸며서 distract가 왜 산만하게 하다는 소리잖아요. 산만하게 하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다. 즉 아이들의 attention, 관심 또는 어떤 집중력, 아이들의 집중력을 attention을 뭐 어떤 생각으로부터 thinking으로부터 산만하게 하는, 즉 아이들의 어떤 집중력을 생각으로부터 딴 데로 돌리는, 산만하게 하는 그런 컴퓨터 게임의 위험, 즉 컴퓨터 게임 하면 아이들의 어떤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거지. 생각은 안 하고 자꾸 딴 데로 정신이 좀 분산이 된다는 그런 어떤 컴퓨터 게임의 위험, 이런 건 아니고 different roles, 다른 역할, 뭐 that 목적격 관계겠네요. 이 play라는 동사의 목적 관사잖아. play role에서 어떤 역할을 하다는 숙어도 있잖아요. 캐릭터가 하는 어떤 다양한 역할, 다른 역할들 어디에서? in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서 in making computer games, 뭐 이것도 make 목적어 목적 보어를 이렇게 형용사는 오형식이죠. 그래서 컴퓨터 게임을 좀 더 enjoyable, 즐겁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컴퓨터 게임을 좀 더 enjoyable, 왜 목적 보어 자리니까 보어로 이렇게 형용사가 오겠죠. make라고 맨날 사역동사로 쓰여가지고 뒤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 그런 오형식 맺는 게 아니고 make 목적어 목적 보어로 이렇게 형용사나 또는 명사가 와서 쓰이는 오형식 문장들도 있죠. 컴퓨터 게임을 좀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그 캐릭터들이 하는 여러 다른 different role, 다른 역할 그런 것도 아닌가. 그 결국 이게 또 오 번이 답이겠네요. 뭐 benefit, 이점, 혜택. 조금 좋은 점들 얘기한 컴퓨터 게임의 이점들. 뭐에 있어서 아이들의 뭘 위한 아이들의 physical and cognitive development, 아이들의 어떤 신체적 그리고 인지적 인지적 발달, 아이들의 신체적 그리고 인지적 발달에 있어서 컴퓨터 게임 이점. 왜 신체적 발달이라는 거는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손가락 끝 그런 미세 motor skill, 어떤 운동 기술을 손가락 끝을 사용해서 어떤 이 하는 그런 어떤 이 미세 운동 기술들을 발달시킬 수 있다 그래서 아이들의 physical development, 이 신체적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또 메뉴에서 선택해서 게임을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아이들의 어떤 cognitive development, 이 원래 인지적인 기술도 필요하니까 아이들의 cognitive development, 인지적 발달에도 컴퓨터 게임이 benefit, 도움을 준다고. 즉 컴퓨터 게임의 이런 아이들의 신체적 그리고 어떤 인지적 발달에 대한 컴퓨터 게임의 benefit, 이점, 혜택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결국은 컴퓨터 게임이 나쁘지만 않고 좋을 수도 있다. 뭐든지 적당한 게 좋은 거, 적당한 게. 맨날 보면 뭐 애들 그것만 쟁하게 냅두면 그것도 당연히 안 좋은 거고, 아무리 뭐 몸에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건데, 뭐 산삼을 좋다고 막 매일 달아서 먹어봐요. 결국 몸에 과부하가 걸려서 그것도 몸에 되게 독이 된다고 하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laughs> 컴퓨터 게임도 애들 재밌어하고 뭐 컴퓨터 게임이 어때 이런 애들의 어떤 신체적, 인지적 발달에 도움이 된다 해서 오 그래 좋아 이러면서 계속 뭐 하루에 열 시간씩 시켜봐. 그럼 그게 독이 되지 득이 되겠어요. 자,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그래도 이 정도 보고 특히 이런 선택지에서 또 이렇게 답을 못 찾아가지고 쩔쩔매지 말고, 하여튼 단어 부지런히 알아둬야 돼. 요즘은 진짜 어휘로 문제의 어떤 변별력을 뭐 가르는 어떤 유형들, 그렇게 모든 뭐 빈칸 추론이든 순서든 다 유형하고 상관없이 어휘를 많이 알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결국은 단어 몰라서, 표현이 무슨 뜻인지 몰라서 그러니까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많으니까 부지런히 외우라. 근데 진짜 진짜 단어 안 외우는 것 같아. 단어 외울 줄도 몰라. 단어 외우라 그러면 진짜 눈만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어. 단어를 진짜 적어가면서 손도 움직여가면서 진짜 속으로 소리 내가지고 지금 속으로라도 저렇게 소리를 내면서 그렇게 뭐 발음하면서 속으로 발음하면서 그렇게 외워야 될 텐데 안 해요. 좋은 세상인데 영어 성적이 더 안 좋아지는 이유가 요즘에 영어 성적 애들 되게 안 좋거든요. 진짜 잘하는 애들은 잘하죠. 근데 그 잘하는 애들은 전체 어떤 비율로 보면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나머지는 칠십, 팔십 퍼센트는 못해요. 근데 그 몇 안 되는 이십, 삼십 퍼센트 잘하는 그 애들만 보고 아, 영어 되게 뭐 잘하는 애들 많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못하는 애들이 훨씬 더 많아요. 어, 정말이지 점수가 중간에 뻥 건너뛰고 잘하는 애들은 뭐 보통 삼 등급 이상, 이 등급, 일 등급 이렇게 맞는데 못하는 애들은 뭐 오십 점은 고사하고 삼, 사십 점, 뭐 십 점, 이십 점 이런 애들도 되게 많아요. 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뭐 그냥 맨날 이 뉴스나 이런 데서 뭐 수학, 수학, 수학이 어렵고 뭐 계속 그딴 소리만 하니까 영어는 정말 뭐 그냥 대충 쉬어도 쉽게 점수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생각해서 대충 해도 돼요. 대충 해가지고 뭐 애가 성적이 잘 나오면 애가 진짜 똑똑한 거고, 혹시나 그렇게 했는데 어, 왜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오지? 뭐 맨날 영어 시험 치면 오 등급, 육 등급이고 뭐 잘 나와봤자 진짜 사 등급이고 그렇게 나오면 그때는 뭐 남 탓하지 말고 그냥 본인 탓하면 돼, 본인 탓. 영어를 그렇게 쉽게 만만하게 생각했으니까 뭐 오 등급, 사 등급 그것만 나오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해야지. 무슨 영어 시험 치면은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 영어 시험 정도는 뭐 모의고사나 내신이나 다 구십 점 이상 맞아야 되지 않냐고. 그건 중학교 때나 그런 거지. 응. 중학교 때 시험이나 쉬워서 그렇게 맞는 거지. 고등학교 시험을 학교 내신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당연히 시험 치면은 구십 점 이상 맞아야 되지 않냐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애도 그렇게 생각하고 공부하지 말고, 부모가 혹시 그렇게 생각해서 막 학원이나 뭐 그렇게 학교나 그렇게 보내면 애 영어 공부 뭐 성적 안 나오는 것 같고 아무한테도 탓하지 마세요. 어, 그따위로 생각하는 게 본인들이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해봤는가? 영어 시험 치면 그렇게 성적이 잘 나왔던가? 얼마나 어렵다고요. <laughs> 자, 일단 이 단어, 어휘 무조건 많이 알게 하루에 막 열 단어, 스무 단어씩 부지런히 외우라고. 오케이?